자, 과연 많은 분들께서 정답을 맞춰주셨는지 궁금합니다. 힌트가 에이아이 회계처리 였거든요. 자, 일, 이, 삼, 사 번 가운데 과연 어떤 종목을 정답이라고 추리해 주셨을까요? 오십오 퍼센트의 비율로 아이퀘스트가 정답일 것이다 라고 추리해 주셨네요.
네.
급등왕 의원님, 아이퀘스트 정답일까요?
정답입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오늘 장 좋았는데 정답까지 맞추니 더 좋네요. 어, 아이퀘스트? 갑자기 어, 이 구간에 에이아이 회계 처리?
네.
어떤 내용일까 궁금하네요.
일단 지금 시장은 앞으로 잘 보실 게 그겁니다.
네. 음.
어, 왜냐하면 지수가 많이 빠졌죠. 종합지수에 대해서는 일단 그 최근의 저점 자체가 거의 바닥권을 좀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낙폭 과다 종목을 잘 봐야 되는데요. 그중에서 아이퀘스트를 봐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이고요. 이 아이퀘스트는 그 이알피 솔루션으로 데이터를 처리하는 기업이고요. 그리고 빅데이터 기반의 인공지능의 회계처리를 하는 그 기업이기도 하고, 이 블록체인을 활용해 가지고 이 보안과 계약, 계약 증빙 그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 바로 어, 아이퀘스트입니다. 그리고 원래 일 분기 영업이익이 십삼억 정도 나왔고요. 당기 순이익이 한 십사억 정도 나오면서 어, 흑자 전환된 또 실적 호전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주가가 많이 빠졌으면서 실적이 양호한 종목들을 좀 가야 되는데요.
음.
일단 그 해당되는 종목이 아이퀘스트다 보겠고요. 자, 이제 차트 한번 보시면서 좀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이 보시면 이 주봉상으로 본다면은 상장하고 난 이후에 어, 주가 이만 칠천 원대까지 움직임 자체가 나왔다가 꾸준하게 하락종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보면은 어, 거의 그 육천 원대까지 보면 내려왔죠. 내려와가지고 보면은 어, 상당히 충분히 조정을 보였고요. 그러니까 가격 조정과 기한을 충분히 보인 상태에서 최근에 바닥권에 서서히 보면은 하방에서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대량 거래 터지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거래량이 적은데 왜 이 종목을 보자고 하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 계시는데요.
네.
주가가 움직일 때는 거래량이 사십 배, 오십 배 순식간에 터진다는 것, 그건 아시면 다 아실 겁니다. 자, 그러면 주가가 이제 보면은 하락하다가 하방에서 확보를 하고 나서 상방으로 터닝하고 상당 기간 동안 우상향한다면 이것은 견조하죠. 어제 같은 시장이 폭락한데도 불구하고 어제 그저께도 마찬가지고 주가가 우상향하면서 서서히 올라간다는 게 뭐냐면은 매물이 크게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와 같은 위치라면 크게 무리 없어 보이고요. 지금 이십일선 아래쪽에 있지만은 곧 돌파해서 윗단으로 한번 거래 붙이면서 시세 붙임이 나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와 같은 위치라면 그 바닥권을 보시고요.
음.
대응 필요하고요. 다만 거래량이 아직까지 한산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뭐 추격적인 그런 매수를 하기보다는 일단 그 눌림목 나올 때마다 저가에서 매수한 전략이 좀 바람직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주가가 급반발할 수 있는 위치는 뭐냐면은 가격선 봤을 때 거의 그 구천 원 단 이 가격대를 넘어서 주가가 상당히 보면 급반발하면서 주가가 강한 상승 시도가 한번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현재와 같은 위치는 바닥권에서 탈피 시도 정도로 보시고 좀 대응이 필요하다 그렇게 말씀이고요. 가격 전략을 세워드린다면 일 차적인 목표 가격은 위치 배정이 받을 때 구천 원대 일단 잡아드리고요. 그다음에 손절 라인은 육천 원 잡아드리는데 일단 뭐 주가가 뭐 일단 그 최소한 기본적으로 구천오백 원 단은 쉽게 갈 것으로 보이고요.
어.
그때 가서 또다시 한번 더 가격 전략 한번 더 네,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적 좋고 자리 좋다. 아이퀘스트 챙겨주셨고요. 목표가 구천 원 아, 이야기 나눠주셨습니다. 여러분 잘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음, 여러분 이 아이퀘스트에 대한 어, 추리 성공하셨기 때문에 잠시 후에 무료 방송 들어가시면요. 커피 교환 쿠폰 얻으실 수 있습니다. 무방 들어가셔서 오늘 처음 참여합니다 라고 댓글 꼭 남겨주세요. 급등왕 위원께서 직접 세 분 추첨해 주신다고 하고요. 커피 교환 쿠폰까지 나눠주신다고 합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임광빈 위원께서는 오늘 또 어떤 종목으로 챙겨와 주셨는지 위원님이 픽한 종목 공개해 주세요.
자, 시장은 역배열. 최근에 제가 핵심은 정배열로 가는 기업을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음.
여러분, 주식이 왜 오릅니까? 누가 사주니까 오르죠.
네.
주식은요, 아무도 안 사주면 떨어집니다. 왜 떨어질까요? 주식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죠. 주식은 현금을 바꿔야, 주식을 매도해서 현금으로 바꿔야 뭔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주식이 계속 올라간다라고 하는 건 심각하게 여러분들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화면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은 최근에 오늘 공시가 났어요. 오늘 공시가 나오면서 국민연금공단에서 자, 주식수가 늘어났다고 오늘 공시했습니다. 하락장이었죠. 하락장이었는데 이전에 이백이십만 주 있었는데요. 이백구십만 주로 지분이 늘어났습니다. 자, 칠십사만 주 늘어났는데 어떤 기업이냐? 현대일렉트릭입니다. 자, 현대일렉트릭 차트 보십시오. 최근에 주시장은 역배열에 하락을 하고 있죠. 이 기업은 정배열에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전력 관련된 기업인데 풍력 기업으로 엮입니다. 신재생 풍력 기업 연기금이 아주 많이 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오프라인 강연에서도 여러분들에게 팬데믹 이후 기후변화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자, 연기금이 왜 지분을 매집할까요? 지분을 늘리고 있는 기업들, 최근에 연기금이 지분 공시한 기업들 보게 되면 거의 대부분 신재생에너지 기업에 투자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전 세계 트렌드가 될 것입니다. 자, 현대일렉트릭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일렉트릭 이십 년도에 주가가 아주 크게 올랐고요. 이십일 년도까지 주가 오르다가 최근에 주식시장이 네, 연초에 조정 나왔었을 때 빠지고 다시 우상향하고, 우상향을 하고 있죠. 자, 기후변화 트렌드 맞게 전고점 돌파 예상합니다. 일 차 목표가 삼만 이천 원을 말씀을 드리겠고 손절은 이만 삼천 원 장기 투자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현대일렉트릭 말씀해 주셨고요. 삼만 이천 원까지 바라보고 있네요. 지금 구간에서 뭐 수급적인 포인트 그리고 어, 어, 친환경 관련한 포인트까지 키워드 열어주셨으니까요. 잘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두 종목까지 든든하게 채워봤는데요.